마지막 문제야.
마지막 문제.
내가 좀 잘하는 거?
나 이거 맞춰도 돼?
어, 맞춰봐.
자, 우리 저기 전부 다 저거 봐봐.
아, 저기 봉이 있네.
하나, 둘, 셋.
철봉?
오래매달리기. 오래매달리기.
턱걸이. 옛날에 엑스맨에서 했던 거?
맞아. 장훈이가 맞았어. 오래매달리기.
그거 오래매달리기 잘한다, 여자가?
어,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너무-
남자라고 나 여자라고 얕보지만 니네 나한테 아무도 못 이길걸?
진짜?
그럼.
너 진짜 잘 붙어 있어, 저 봉에.
오래매달리기.
나랑 대결 한번 해볼래?
난
그러고 보니까 약간 얼굴이 약간 매미상이다. 얼굴이 약간 매미상이다.
나 살다 살다 매미상 처음 들어봐.
잘 붙어 있을 것 같아.
야, 일단 나랑 대결해 볼래?
약간 매미 느낌이 난다.
그래, 해볼게.
경훈 대 호동.
그래, 경훈 대 호동.
경훈 대 호동.
처음에 있다가 경훈아 한 10초 매달리다가 서로 하다 툭툭 건드리다가 공개하는 거 어때?
오케이, 알았어.
바로 공개하지 말고.
오케이.
어?
오케이.
아, 어깨 아파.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된다.
우리가 싸우는 컨셉이 지금 실제로 싸우면 재미없잖아. 그치?
준비.
Go go.
시.
대박.
야,
이러면 뭐.
야, 어떡해. 야, 호동이 한 방에 그냥. 어떡해.
1라운드 승.
경훈이 이겼어.
승. 호동이 어떡해.
호동 패.
괜찮아?
아, 이거 어떻게 내가 너무 심하게 한 것 같은데.
단갑.
예, 자, 한번 제 앞에서 한번 하면 돼.
한 번 더 하죠.
왜요?
다시 한 번 더 한다고?
10초 안 하기로 했지 않니? 바로 바로 했나 너.
10초, 10초?
됐어, 이제 거기 바로 해.
다시 해?
잠깐만, 지금.
아, 왜 다시 해, 이거?
왜 다시 해?
야, 안 나? 야! 야, 안 나? 야! 아이씨!
아, 호동이 이기적이야.
경고, 경고, 형, 경고.
아이, 뭐야, 이거.
중국식이야.
야, 이거 대장 아니야? 야, 심판.
심판을 때려.
야, 심판이 귀신이 안 서.
경고. 경고.
야, 심판이 위신이 왜 이렇게 안 서? 심판이 정확하게 해봐요.
시.
어떻게 알아?
오, 아, 에이.
에이씨.
야, 민매미.
장난 아니야, 안 났어.
야, 너는 어디 간다.
어, 조심.
야, 민경훈 짱. 경훈아.
경훈이 승.
아니, 뭐, 또 다시 더 한다 그런다? 이제 건강한 이미지도 없어졌어.
놔주세요.
자,
다친 거예요?
어, 팔 다친 거야?
어, 형 괜찮.
아, 팔 다친 거야?
어, 형 괜찮.
아니야, 정말. 지금 무안에서 연기하는 걸 거야.
괜찮아요?
아,
이런 헐리우드 액션. 아우.
야,
진상이다.
아, 진짜 빨리 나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아, 호동아.
빨리 나와. 손 많이 가는 스타일이야.
형, 나 한채아로 삼행시 운 띄워줘봐.
한, 채, 아.
한심하고 체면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냥. 아무것도 없다 그냥.
아, 잘한다. 뭐.
지하에서 뭐라 그래요?
저기요.
아, 해드릴게요. 재봉틀로 해드릴게요.
다음 누구예요?
다음은 돌싱 대결.
아, 그러지 마.
돌싱 대결.
돌싱 준비하고 있어, 근데.
이왕 돌싱일 거면 승리한 돌싱이 되어라. 자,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차렷, 준비, 시작!
우와! 여기도.
발이 그냥 다.
야, 여기 진 돌싱이야. 아,
발이 너무다. 이거 발 살짝 내려. 졌습니다.
야, 너랑 나랑 해.
다시.
오,
번외편.
하지 마.
아니, 대체 몇 번 하는 거야, 오늘?
전국 우리 전국 씨름인들 걸고.
그렇게 다 걸지 마세요.
농구 다 걸어.
안 걸어, 난.
농구 대 씨름?
난 안 걸어.
왜냐면 나 장훈이한테 건물 걸어라.
건물 걸어, 건물. 건물 걸어. 건물.
네가 지면 네 건물 다 JTBC에 다 기부해. 내가 지면 내 천하사 5번 그 황소 트로피 다 기부할게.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불공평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씨름 대 농구가.
씨름 농구.
어?
오케이.
우리나라 씨름 천하장사 5회, 백두장사 7회 한라장사.
7회. 한라장사 안 해.
알겠습니까? 네, 하여튼 대한민국 뭐 최고의 명실상부한 천하장사 출신 우리 강호동 선수와 서장훈 선수.
뭐야?
예.
똑바로 나도 설명 좀 소개를 해줘야지.
모든 농구계의 새로운 기록을 다.
진짜.
모든 우리나라 국내 최다 득점, 최다
예.
아, 야, 그만 좀 해라, 서장훈. 야, 토할 것 같아, 이제.
하지만
아, 진짜. 야.
13,000 뭐 몇백 점인가? 뭐.
아우,
자막으로 내가 기억을 못하니까 자막으로 좀 깔아줘. 최다 리바운드하고 최다 득점.
별로지 않니?
지쳤어, 야.
자, 어쨌든 가정적으로 1대0.
향.
네.
아, 진짜 말 맞네.
아니, 언제 해?
야, 언제? 야, 우리 지쳤다고.
이 방송을 지켜보고 있는 전국의 씨름 선수는 TV 앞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 다 함께 강호동! 더 크게! 더 크게!
야, 진짜 이게 메이웨더 대
전국에 계신 농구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시청하십시오. 예능은 예능일 뿐.
잠깐 자도 돼.
편안하게 시청.
오케이. 씨름 안 돼. 일어나야 돼.
자, 하나, 둘, 셋에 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에 가는 겁니다. 아직. 셋에 가는 겁니다. 아직.
아, 서장훈.
시뮬레이션.
서장훈. 어깨 아프고.
와!
때리기 없게요. 때리기 없어. 때리기 없다고. 분명히 얘기해서 때리기 없어.
셋에 가는 겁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셋! 누구? 뭐 서로 매달리기야 이게 뭐야? 뭐 서로 매달리기야 이게 뭐야? 오래 버티기야. 오래 버티기야.
이게 오래 매달리기야? 이게 뭐야? 오래 매달리기야 그냥? 야, 선수들 오래 매달리기야? 야, 네 지민이 뺏겼어. 야, 네 지민이 뺏겼어.
야, 이게 뭐야? 오래 매달리기 아니에요? 뭐 오래 버티기야 했어요.
그래, 오래 매달리기가 됐어.
매너 딱.
매너.
경기 퀄리티는 그렇게 높진 않았어. 네. 너무 기대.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너무 없었어.
니키 좀 나오고 해.
오케이.
자, 들어와 주세요. 다음 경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KBS 공채죠, 둘이.
꽁트메이트. 꽁매 오랜만입니다. 꽁매.
야, 너희도 뭐 걸어봐. 씨름이를 걸고 농구를 걸고.
걸었어요.
어? 울산 미역. 울산 미역 얼마나 유명한데. 그러면
야, 너 울산 바위 걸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서
울산 바위. 야, 설악산에 있잖아, 그거는.
울산 바위 강원도에
울산에 있는 바위가 아니고 설악산에 있는 울산 바위 걸려. 야, 강원도를 걸려고?
아, 좀 예능은 예능으로 받아들이라고.
아, 그래도 아무리 예능해도.
울산 바위 웃겼잖아. 안 웃겼어?
웃기긴 한데 그건 설악산에 있는 바위 아니야.
걸으라고 울산에 관련된 거 아무거나. 고래라도 걸어.
그럼 이거 어때? 나는 내 가지고 있는 모든 힘과 모든 에너지를 나는 이수근한테 다 건다.
맞겠는데?
이길 거라고?
그냥 99.9%.
진짜?
진짜요?
내가 이기면.
뭐 걸어? 우리 한번 걸자 그럼.
내가 이기면.
진짜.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슴으로 매길 수 없는 그동안에 내 차는 장사와 내 살아온 어떤 나의 명예를 다 겁니다.
명예, 명예. 오케이. 내가 아까 졌는데 나 김영철한테 겁니다. 나도 동시에 아까 얘기한 아니 건물 말고.
뭐 걸어?
아까 얘기한 모든 명예, 모든 명예 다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너는 농구 협회의 네 기록 자체가 없어지는 거야. <laughs> 지금까지. 나도 내 차는 다섯 번 없었게.
없어질 수가 없잖아요.
이번 생에는 네 입으로 발언하기 없기다.
알았어. 오케이. 영철아.
아, 이거 결과가 나와 있는
먼저 다리 들어서 감으면 네가 이겨. 네가 훨씬 무거워.
그럼 알지.
근데 이게 왜냐면 와.
힘 너무 빼지 마.
그럴 리 없지만 졌다고 생각하면 일단 현실에서 나 지옥을 한번 보여줄게.
아, 제가요? 근데 이거 우리 예선전인데 뭐 이렇게 열심히 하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셋.
오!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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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됐어!
다시! 다시!
됐어!
다시! 다시! 다시 할 거야. 다시 할 거야.
너는 이제 너는 끝이야.
한번 다시.
끝이라고. 알았어?
아니 이번에
농구 한 적도 없고 네 기록 하나도 없어.
너는 다시.
리바운드도 없고.
얼굴로 발로 밟았지? 얼굴 발로 밟았잖아.
안 돼.
농구 얘기 안 할 테니까 들어와.
자.
미안해 친구야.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너 기록 다 날라갔니?
없어.
아예 없어졌어? 너 농구한 흔적이 없어졌어?
명예가 없어.
아 미안하네.
뭐 리바운드, 공격 이런 거 싹 다 없어진 거야.
농구를 안 하셨잖아요.
농구까지 그냥 얘 인생 사진 농구가 없어 그냥.
없어요. 건축가, 건축가.
호동이는 씨름 얘기 계속해도 되고.
내 씨름 얘기 되는 거야.
희철이랑 경훈이.
준비.
근데 나 진짜 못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농구도 못했으면 들어와. 앉아있어, 가만 앉아있어. 그거 참 나대지 말고.
미안해 친구야.
한채야, 한채야.
나 때문에 기록이 다 날라갔다지.
너 뭐 기록 보이지 않들이 하는 거야.
아, 너 세게 할 거야?
시뮬레이션 어떻게 공격할 거다. 시작.
그렇지.
이렇게 올라가서 이거를 밟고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 간지럼.
간지럼.
간지럼 공격.
거짓말. 자, 어떻게?
간지럼 공격.
거짓말. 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 둘, 셋.
자, 자, 성공.
지금 왜 저렇게 했지?
자, 작전 성공.
잠깐만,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어디로 올라가냐고.
야, 뭐 했어? 야, 너네 뭐해? 야, 너 뭐해? 희철아, 너 뭐해? 흔들지 마.
얘네들.
흔들어, 흔들어. 희철아, 흔들어. 흔들지 마.
야, 얘네들 무슨 시뮬레이션이야?
흔들어, 희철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희철아, 흔들어.
잠깐만. 야, 원상복귀.
자, 지금 괜찮아? 괜찮아?
발 빼!
괜찮아?
이게 네 시뮬레이션이었어?
절로 갈 수가 없어.
그래, 갈 수가 없지.
내려와 빨리.
네, 내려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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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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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어떻게 이런 그림 생기지?
경훈아, 거기를 잡고 발을 빼가지고 발을 제 위에다 올려 한 번에.
기다려봐. 자, 안쪽으로 밀림. 자, 괜찮아?
자, 내려오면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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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서 공격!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다시 보고 싶어. 다시 보고 싶어. 어떻게 넘어졌어?
아니, 나 힘을 공격하는 줄 알고.
이거 진짜 올해 영상 아니야?
와, 이거 진짜.
자.
야, 경훈이 네가 이런 거 하면 우리 할 게 없다니까.
좀 갈까?
아니, 난 힘이 없어.
아, 우리 집 왔다 갔다 할까요?
넌 오래 버티기만 하면 이겨. 나는
된다, 된다.
룰라 걸어, 룰라.
어?
룰라.
룰라 걸 애들이 없어.
걸 애들이 없대잖아. 뭐 그래야 되는데?
그러면 그 나의 그 프로듀서 했었던 그 과거의 어떤 그 가수들.
저작권료?
네 작곡, 네 작사 작곡, 저작권료 싹 다.
그거 제가 받아야죠. 이제 이수근으로 등록을 바꿔야죠, 이상민에서.
아.
아직 압류가 계속 돼 있어서.
아, 그럼 내가 바꾸면 나한테 오는 건가?
그러니까 빚 대 빚의 대결이네.
계산 좀 해보게.
빚 대 빚의 대결이네.
빚.
진 사람이 내 방에 케이블이나 하나 설치해줘. 나도 TV 좀 보게.
야, 네가 설치해.
야, 아, 잘 친다.
1+1이라고 마루에 있는 그 회사에 대해 전화하면
그냥 해주는 거야.
맞아.
5천 원밖에 안 받아.
아니 그렇게 쉬우면 해주든가 그러면.
아, 정말.
아, 니네 집
경훈아, 경훈이 집에서 그거 하는 거 인증샷 찍어서 보내기, 오케이?
그래.
아, 그래 해. 전화.
아니, 그거는 전화해서-
아니 대신에 그거 해줘. 월마다 내줘야지. 아 내가 낼 거면 내가 신청.
야, 얘도 약간 양.
너도 그만해, 마.
너도 양.
아니 그러면 현금으로 1년치만 내줘.
현금들이 없어요.
현금들이 없어. 나 바로
아, 진짜 그렇게 없네.
아니 근데 이걸 왜 경훈이 거로 해줘야 되냐고요.
그러니까.
우리 둘 거로 해줘요. 형 필요한 거 뭐 있어요? 솔직하게.
나?
네.
필요한 거 많지.
하나만 딱 얘기해서 하나씩만.
하나씩만.
네.
고기.
고기요?
소고기. 그 소고기.
내가 치면 형 소고기 보내드릴게요.
그래.
저는 TV. 저는 TV.
어? TV. 여기도 TV. TV 없니?
아니. 거실에 TV가 TV 전원이 한 번에 안 들어와.
TV를 사달라고?
그거를 경훈이 주고 네가 새 하나 사주라.
아니 나 TV는 집에 3개가 있는데.
아, 진짜. 아, 나 진짜. 야. 아, 정말 나 녹화하다 이렇게 개짜증 처음이다.
잡어.
경훈이야.
그냥 잡어.
서장훈 나왔다.
준비.
아이고 왜.
무기력 사나이, 무기력 사나이.
둘, 셋.
아, 수근이를 못 이기는구나.
와, 수근이 짱이다. 짱이다.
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 다시 올라와요. 아, 다 이러고 많았었는데.
이상민, 패.
상민 아이들 좋았어.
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공격하면 안 돼?
몰라, 내 맘이야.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갑자기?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갑자기?
그렇지 그렇지.
너 이씨.
쟤도 안 된다고 공격하면 안 돼.
아니 형도 공격해.
야, 야, 잠깐 이거.
야, 이쪽.
잠깐 수근이.
물었어!
잠깐 수근이.
물었어! 물었어!
이거 어떻게 수근이가 물었어? 이거 어떻게 세야 너를 물었어? 진짜로 물어버렸어?
예능신이야. 예능신 감사합니다. 이 예능신이 보살펴 주시잖아. 예능신. 감사합니다.
학교 다닐 때 언니들이 너 뭐 이쁘다고 너 좀 따라와봐 그래가지고 막 혼나고 그러지 않았어?
그래, 너 어릴 때.
어.
그래?
불려다니기도 했어.
왜 불려다녀 근데?
이유는 그거 이뻐서.
아니라고 그러는 적이 없어.
채아는 그러면 다음 생에 태어나도 한채아로 태어날 거야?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 여자 좀 피곤한 것 같아.
다시 태어난다면 이 중에서 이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다 하는 사람.
장훈이.
그래, 익사이팅하게 좋다니까.
그래, 뭘 방송을 하고 한류 스타건 건물은 못 이겨.
네 최종 꿈이 건물주야?
아, 왜 모든 걸 다 건물로 몰고 가요?
건물주인이 되고 싶어?
나는 건물 주인이 되고 싶어. 이왕이면.
아니, 왜 난 건물밖에 안 보이니?
지금 장훈이 심각해졌어.
나
형 건물밖에 없잖아. 형이 뭐 농구 기록이 있어, 뭐가 있어?
그럼 얘기해봐. 뭐 갖고 있어? 건물 말고?
니 뭐 있는데?
지금 이제 아무것도 없어. 기록도 없어졌어.
뭐 있어?
근데 건물 장훈이 형 거 아니에요. 부모님 거잖아 지금.
어쨌든.
내 거야?
영아, 자기가 건물 얘기하지 말래놓고 이런 거 나오면 바로 정색한다.
아니 사실은 우리가 정확하게 짚어줘야지.
맞아요.
장훈이는 만약 결혼을 하게 되면 결혼하자마자 그럼 아내하고 그냥 공동 소유.
아내 이름으로 넘겨주겠죠.
결혼을 또 해요?
아, 재혼. 어?
안 할 거야? 재혼 그만 할 생각이 없어 지금은?
그런 얼굴로 쳐다보지 말아줘.
왜?
사랑스러우니까 그러지.
갑자기 공동 명의가 하고 싶어져.
딱 느낌이.
로코 주인공 같았어, 로코 주인공. 로코 주인공 같았어.
그런 눈으로 보지 마.
형 너무 멋있다.
서장훈만이 할 수 있는.
웃읍시다, 우리.
공동명의래.
어쨌거나 우리 이 시간은 뭔가요?
자, 이번 시간은 미술 시간입니다.
네.
그 칠판에 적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실제 지금 가지고 있는 꿈에 대해서 그리면 되는데요. 부디 진지하게 그려주시길 바라고 네. 가장 못 그린 두 명은 어마어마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시작.
아, 불면증이라서 요즘에.
나 갑자기 꿈이 바뀌었어. 공동명의. <laughs> 장훈이랑 결혼하는 거.
야, 왜 이래 얘.
이거 진심이야 지금.
얘는 왜 이렇게 열심히 해?
근데 이거를 진짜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이게 굉장히 오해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어요.
왜? 야, 사람이
진짜 심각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 진지하게.
진짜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진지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
장훈아, 둘이 한번 바라봐 그러면. 자, 정면에 바라보고 그냥 조금이라도 마음이 있다면 그래서 바라보는 거야. 아, 정면을 봐. 정면을 봐.
바라봐서?
이것도 뭐 연애 편지 아니야.
앞으로 봐. 그래도 모르는 거 아니야. 그지? 너무 가능성 바라보는 거고. 하나, 둘, 셋.
셋.
너 본 거라고? 너 본 거야.
왜 너무 슬픈 핑계야. 어떡해.
야, 채아니 진짜 못됐다.
아, 근데
야, 바람을 지가 다 잡아놨고. 희진아 가보자. 정민을 바라봐.
잠깐만, 이게.
아, 이거 해야 돼?
희진이 준비.
알았어. 머리도 짧게 잘라줄 수 있고. 난 다 했어. 난 건물은 없는데 모아둔 돈도 많고.
아, 진짜?
자.
희진은 캐시 스타일이니까.
그까짓 거 뭐 얼마 된다고 그래.
캐시 스타일.
이러다가 형까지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Big picture 아니야? 큰 그림?
형 하려고 우리 거 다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괜히
생양이야.
자기 하고 싶어서 하는 큰 그림 아니야?
말려들지 말자.
형 큰 그림 그리지 말고 이 꿈 그림이나 그리세요.
예! 우후! 기분 생각보다 기분 좋다. 그지?
뭔가 슬프다.
미래 일가녀. 끝!
슬슬 마무리해주세요.
난 다 그렸어.
둘이 또 그게 나는 채아야 바람 잡는 게 아니고 둘이 그거 깔끔한 게 비슷하잖아.
아, 그치. 나 맞아. 깨끗한 사람 좋아해.
나도 깨끗해.
정리 잘하는 사람.
진짜 그 점에 대해서 내가 우리나라 top 5 안에 들어.
아, 진짜?
전 국민.
나는 이 건물 청소 이런 것도 되게 잘해.
잘해요?
굳이.
채아, 굳이 그건 네가 안 해도 돼.
아, 웃기다. 죽인다! 장훈이, 야!
천생연분이라고 하네, 이런 걸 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야, 얘들아. 돈은 벌다가도 잃고, 어? 또 잃다가도 버는 게 돈이야.
이거 크레파스 가져갈게요. 애 두 개? 애들 선물도 안 샀는데 이거라도 갖다 줘야지.
아, 오늘 어린이날이니까.
일부러 그래서 색칠도 하나만 해서 하나만 쓴 것처럼 하게.
애기들하고 그런 뭐 간단하게.
줘요, 이거라도 가져가게.
다 잘 그리셨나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여러분의 그림을 공정하게 심사해줄 현대 미술의 대중화에 앞장서고 계시는 전문가 선생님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응?
진짜? 자, 선생님 들어오세요.
진짜?
저번에도 왜 그 저 메이크업 그 전문가 그 우리 여자분.
잠깐만. 약간 화장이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팝 아티스트 낸시 랭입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선생님 이거 안 해줘요? 앙!
나와.
나가.
야, 때리고 또 해줬어. 때리고.
잠깐만. 아, 선생님 왜 쑥스러워하세요?
나와.
나와. 나가. 나와야지. 선생님이 나오려는데.
강호동 학생 앞으로 나오세요.
선생님 지금 상황극 하시러 오신 거예요?
전부 다 뷰티 인사이드야, 막 오면.
진짜 때려, 진짜.
이게 진짜 때리더라고. 야, 스크린판이 다 떨어졌다.
평가함에 앞서 평가 기준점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회화의 가장 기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점, 선, 면, 형, 색. 이거를 어떻게 표현했는지 아주 기본적으로 평가할 거고요.
점선형명색.
그리고 통일성, 대비, 대조, 그리고 강조, 그리고 균형 이 부분에 있어서 평가가 될 거고 가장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공간의 환형 능력과 그리고 색감입니다.
제가 지금 고치면 안 되잖아요.
현실 가능한 꿈도 이렇게 반영을 하는 게 좀 고득점에 연결됩니까?
미술과 예술은 자유로움입니다. 상상력.
그림에서는 무한한 상상을 해도 돼요?
당연하죠.
무한한 사랑을 꿈꿔도 돼요?
우리 강호동 학생.
네.
초현실주의입니다.
예?
서리얼리즘이라고 하죠. 초현실주의자세요.
얼마나 무한한 상상을 하길래.
기대하겠습니다.
쓰리고? 쓰리고라고?
못 들었어.
쓰리고에서 네, 났어요.
자, 어느 학생 먼저 시작하시겠어요? 네, 한채아 씨.
네.
잘 그렸다.
오!
에이, 공동명이 뭐야.
저는 건물을 많이 갖고 있는 남편과 <laughs> 결혼을 해서 저와 함께 하는 게 제 꿈으로 오늘 바뀌었어요.
원래는 뭐였나요?
원래는 이런 꿈은 아니었는데 오늘 바뀌었어요.
건물이 몇 채? 하나, 둘, 셋, 다섯 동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
야.
장훈이가 아니네 그럼.
장훈이 형은 아니죠.
아니, 좀 더 열심히 노력하면 되지.
어때요, 선생님?
어쨌든 굉장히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에요. 굉장히 사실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한 걸 사실주의라고 하죠.
네.
네.
극사실주의.
제 단점이 많이 너무 많아.
제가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잠깐 빌려주실까요?
아, 그림.
아, 내 그림이 필요해?
아이디어인데?
계약서 나오나 계약서?
와, 콜라보레이션.
콜라보, 야.
건물 다 주고 산을 샀어?
콜라보레이션 작품이 됐네요. 네.
자, 왼쪽에 있는 그림은 이제 건물, 도시의 생활입니다.
저는
어떻게 도시에만 있습니까? 또 힐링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여기 자세히 보시면 키가 큰 남자가 하나가 있죠?
네. 여기요.
그리고 머리 긴 사람.
머리 긴 사람은 희철이 아니에요?
형 나로 살라고요? 딱 봐도 안 돼 저거.
머리 긴 사람은 상사에 맡기겠습니다.
아.
네네. 그림.
작품 두 개를 이렇게 놓으니까 정말 콜라보레이션 작품 같아요. 그 선을 가장 많이 썼고요.
네.
그리고 그 선에서도 색상을 다양하게 자유롭게 쓴 점이 마치 한 사람이 그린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정말 진심으로 아우 그렇게 이쁘신 분이 그렇게 쳐다보고 있고 이러니까 정말 마음이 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 그 당시에 그 말은 정말 진심으로 정말 계속 이러고 있으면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얘기를 한 거죠.
굉장히 틱틱거리고 뭐라 그러지, 투덜이? 그런 이미지였거든요. 제가 이제 방송으로 봤을 때 너무 처음 봤는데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잘 그렸다.
저는
되게 여자같이 그렸어.
지금 제 모습입니다. 저는 지금처럼 영원히 살고 싶어요.
우주 대스타.
네, 저는 이 호칭이 너무나도 좋고 지금 제 직업 그리고 제 지금 위치를 저는 너무너무 사랑해요.
작품 보고요 깜짝 놀랐어요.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 무라카미 타카시와 요시토모 나라가 생각이 났습니다.
진짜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만화나 뭐 일러스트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그 그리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눈이 즐겁고 뭔가 기분 좋아지는 느낌이 있으면 그 균형 감각이 뛰어난 거거든요.
예. 네.
아 진짜 너무 잘 그렸어요.
진짜 진지하게 했어요.
아, 네, 정말 너무 잘했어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심이에요. 저는 지금 제가 우주대스타 김희철로 뭐 누군가는 헛소리를 한다고 하고 누군가는 진짜라고 얘기하고 이런 것들조차도 저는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지금. 저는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철없이 살고 싶어요.
저는 뭐 멀리 갈 것 없이 2016년 JTBC 연예대상 예 대상을 받는 꿈을 꿨습니다.
연예 대상이 없잖아요.
꿈이잖아요, 꿈.
연예 대상이 없는데.
그래서 화려하게 JTBC 연예대상으로 예, 여러분들에게 또 한 번 더 사랑을 받는
꿈이잖아요.
어이, 잘하시네.
네, 박수 쳐주세요.
예, 그려봤습니다.
회화의 가장 기본 요소인 선, 면, 색, 형에 있어서 선으로만 굉장히 잘 표현된 작품입니다. 선만 사용돼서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 미니멀리즘을 표현만 하려고 블랙과 화이트로만 그리고 가장 선으로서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문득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이 아는형님이 내 인생의 또 주인공 프로그램이고, 그죠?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오늘 JTBC 연예대상에 있으면 뭐 꿈이니까 꿈을 꾸라고 있는 거니까 그런 꿈을 한번 꿔봤습니다.
저는 사실 그 그림을 보면서 아, 가슴이 아프다라고 생각했던 게 옛날에 진짜 강호동 하면은 무조건 대상 후보. 강호동 뭐 천하장사 때부터 늘 그랬는데 아, 이 형이 마음이 많이 약해지기도 했구나. 그걸 그리면서 전 눈빛을 봤는데 그 누구보다도 진지했거든요. 그리고 이뤄져야죠.